네, 반갑습니다. 제대로 박사 티비의 재승욱입니다. 자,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대로 박사 티비에서는 어, 부산의 집값이 잘 떨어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어, 제 개인적인 생각과 어, 다른 지역과의 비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지금 부동산 시장은 어, 얼마 전에 끝난 삼월 구일날 끝난 대선 이후로 어, 전국적으로 큰 변화는 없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윤석열 당선인의 그런 부동산 공약 중에서 재건축에 대한 호재가 어, 굉장히 많이 지금 작용을 하면서 물건들이 좀 줄어들고 있고, 그 다음에 내놨던 많은 매물들이 조금은 줄어들고 호가도 조금씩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이런 좀, 어, 추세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거래가 많이 되거나 가격이 막 상승하거나 막 떨어지거나 뭐 그러지는 않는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을 봤을 때 그래도 특히 저 대구라든지 그 다음에 세종시, 그 다음에 전라도에 보면 뭐 광양이나 뭐 이런 지역들은 전체적으로 공급이 워낙 많이 또 늘어나는, 또 증가하는 그런 지역은 어 아무래도 수급 상황에 따라서 어 가격이 지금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 그럼 세종시도 그동안 최근에 너무 많이 오른 거에 대한 좀 피로감 이런 것 때문에 가격이 조금 어 많이 좀 떨어지고 있는 그런 현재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산은 사실 열여섯 개 구군으로 되어 있는데요. 부산광역시 열여섯 개 구군은 왜 대구처럼 공급이 부산에도 지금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아파트 입주 물량이 한 이만 오, 육천 세대 정도 되고 내년에도 이만 한 삼, 사천 세대 이렇게 계속 많습니다. 부산의 인구가 한 삼백사십만 정도라고 보면 적정 매년 새 아파트 필요한 입, 아파트 입주 물량은 한 만 칠천 세대 정도가 되는데 자꾸 이만 세대 이상 넘어가니까 공급이 굉장히 많아요. 대구도 마찬가지로, 어, 올해, 어, 대구가 한 이만 세대 정도, 그 다음에 내년이 대구가 또 한 삼만 세대 이상 넘어가니까 대구는 공급이 막 증가하면서 가격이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지역이 많고, 그 다음 아파트 청약 경쟁률도 지금 미달이, 어, 미분양이 나면서 미분양이 지금 굉장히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일월 달까지 한 삼천 몇 세대 갑자기 막 증가하고 이렇게 지금 미분양이 쌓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대구는 공급이 막 쏟아지면 가격이 막 떨어지고 이렇게 하는데, 부산은 대구처럼 공급이 막 쌓이더라도 생각보다는 가격이 잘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많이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대구에 강의를 갔는데 대구에 있는 계시는 분이 공인중개사 분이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아니, 대구와 부산이나 마찬가지로 그 인근 지역 가까이 있고 그 다음에 대구도 물량이 많아서 지금 가격이 떨어지고 이렇게 한데 왜 생각보다 부산은 어, 해운대나 수영구 이런 쪽은 오히려 또 뭐 신고가를 찍고 왜 이렇게 같이 흘러가지 않고 좀 다르게 시장이 흘러갑니까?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부산하고 대구는 좀 같은 경상권이긴 하지만 뭐 인구 수도 그렇고 그 다음에 좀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제가 판단할 때는 어 부산 부동산 시장, 부산의 부동산 시장은 저는 대구 시장하고 좀 다른 게, 부산은 재개발 재건축 위주의 시장이다 라고 어, 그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산 같은 경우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 지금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내가 조합원이 아니면 내 집 있는 근처가 재건축을 하고 있고 추진하고 있고 또는 재개발 지역에 들어가 있고 뭐 건너 건너 또 들어간다든지, 부산 전체 뭐 시장 자체가 어 재개발 재건축 위주로 돌아가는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파트 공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공급이 계속 많이 입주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좀 수요량, 수요 부분에서 좀 버티는 경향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 이렇게 어 좀 차별화를 좀 둘 수 있습니다. 특히 부산 같은 경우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통계 자료를 보니까 약 백칠십 개 정도의 재개발 재건축 시장이 뭐 지정돼 있고 그 다음 추진하고 있고 뭐 사, 사전 타당성 검사도 하고 있고 뭐 이렇게 하는 게 한 백칠십 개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부산은 워낙 오래된 노후불량 건축물들이 많고 그 다음에 정비사업으로 지금 앞으로도 지정되는 곳도 굉장히 계속 늘어날 거고 그 다음에 지정된 곳은 계속 좀 추진을 하다 보니까 어 계속 재개발 재건축이 위주로 잘 돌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재개발 재건축이 여러분들이 그 진행된다라고 보면 어떤 좀 일반 도시와 차이가 있냐면, 어 재개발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원주민 그쪽에 주택에 오래 살고 계셨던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어 그 주택이 허물어지고 이제 새 아파트를 이제 받아야 되니까 허물어질 때 또 다시 또 이사를 이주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살고 계시는 분이 이주를 저 멀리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주변으로 흘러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그 주변에 근처에 있는 뭐 아파트나 빌라나 뭐 주택으로 전세나 또는 매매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그 근처에 있는 또 부동산 가격이 요 재개발, 재건축 이주 수요 때문에 또 전세값이 상승을 하고 그로 인해 또 매매가가 또 상승하는 지역이 부산에는 약 백칠십 개 이상이 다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흘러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집 주택에 대한 허무는 주택이 많기 때문에 필요로 하는 구축 아파트, 빌라, 맨션들도 계속 수요가 발생하다 보니까 이 공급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요가 어느 정도 받쳐주는 저는 그런 이유가 어 지금 이 현 시국에 전체적으로 대구 시장이 공급이 많아서 가격이 떨어지고 미분양이 증가하지만 부산은 재개발 재건축 위주의 시장이다 보니까 조금은 이런 어 가격에 있어서 하방 경직성이 나타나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두 번째 부산 집값이 생각보다 잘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부산에는 대형 프로젝트, 큰 개발 사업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어, 부산 투자 유망지역 베스트 파이브라고 하는 그 유튜브를 계속 제가 올려고, 올리고 그리고 강의들만 하면서 부산에서 앞으로, 어, 부동산에 여러분 투자를 하려고 하면 앞으로 요 다섯 군데를 여러분들이 잘 보고 투자를 해라 했던 지역들이 벌써 여러분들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른 지역이 있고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큰 프로젝트가 대구에는 없고 부산에는 굉장히 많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부산은 어떤 큰 프로젝트가 있느냐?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첫 번째로 어, 우리나라 항만 바다를 재개발하는 사업인 큰 프로젝트인 북항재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뭐 우리 현 대통령도 갔다 오고, 그 다음에 뭐 대통령 후보인 뭐 강력한 후보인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당선인도 또 갔다 오면서 북항 재개발 지역에 뭐 끊임없는 이런 어 지원을 약속하고 갔고, 그 다음에 이공삼공 엑스포가 아마 내년 하반기에 아마 결정이 될 건데요. 그 엑스포도 지금 유치를 하기 위해서 북항 재개발 지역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오픈하고, 오픈하는 우리 오페라 하우스 이런 것들, 그리고 어, 북항에 보면 우리 공무원들, 우리 공공기관들이 또 그쪽에 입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뭐 불교 방송이라든지, 그 다음에 저 부산일보 사옥 뭐 등등 해서, 그 다음에 요트클럽 뭐 해서 엄청나게 많이 프로젝트가 그 북항 재개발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규모도 굉장히 큰 뿐만 아니라 부산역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어 부산, 부산항 저 그 터미널, 국제여객 터미널을 기점으로 해서 큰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어 부산의 여러 가지 그런 부동산 시장의 호재를 계속 어 진행을 하고 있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가덕도 신공항, 우리가 이제 김해 신공항이 이제 폐지되면서 가덕도 신공항이 아마 조금 있으면 어 예, 예비 타당성 검사가 아마 면제가 되면서 아마 굉장히 빨리 빠른 속도로 진행을 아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공삼공 엑스포가 부산에 유치된다라고 하면 더 빨리 어, 엑스포 유치와 더불어 어, 이천이십구 년도에는 가덕도 신공항이 이제 개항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아마 더 빠른 속도로 아마 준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하고, 요 가덕도 신공항은 아마 앞으로 부산의 어, 엄청난 시너지 효과, 경제 유발 효과뿐만 아니라 부동산에 있어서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저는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이 만들어지고 가덕도 신공항에 많은 외국 관광객들이 내리게 되면 거기에 어, 비행기에 내려서 많은 분들이 이제 부산으로 유입이 되고, 또는 부산에서 또 가덕도 신공항에서 거제도라든지, 거제도 앞으로도 ktx가 생기는 그런 지역하고 또 요 도시철도가 연결이 되면 아마 거제도로 또 그 여행을 가려고 하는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다, 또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나라가 특히 부산이 앞으로 어, 커나가고 제이의 수도로서 국가 경쟁력을 키워나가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육해공 ktx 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국제여객터미널, 터미널이라든지, 그 다음에 가덕도 신공항 같은 이런 큰 포트들이 만들어지면 아마 전 세계에서 뭐 국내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부산을 찾게 되고, 부산의 관광 수요, 뭐 우리가 우리 관광산업을 굴뚝 없는 연기, 아, 굴뚝 없는 산업이라고 할 정도로 이십일 세기 뭐 최첨단 앞으로 우리가 지향해야 될 그런 사업이지만 사업이라고 하는데, 부산에 사실 인프라가 굉장히 많이 좀 떨어진 곳이 많았고, 그 다음에 좀 볼거리라든지 좀 정주할 수 있는, 와가지고 그냥 서울로 가기 위한 잠깐 보는 그런 곳이 아니라 여기서 먹고 자고 생활하고 막 놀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문화들이 앞으로 많이 지금 발, 발달 또 개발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 큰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어, 부울경 광역, 어, 프로젝트, 메가시티 광역 철도 프로젝트로 해가지고 지금 차곡차곡 준, 어, 지금 개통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부전역에서부터 일광까지만 갔던, 어, 동해남부선이 이제는 부전역에서부터 일광까지 갔다가 저 울산 태화강까지 연결이 됩니다. 이 울산 태화강까지 연결되었던 요 도시철도, 요 동해남부선은 이제 아마 올 하반기까지 되면 이제 경주 포항까지 연결이 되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가 되면, 어, 포항에서부터 다시 또 동해, 삼척 쭉 올라가서 영덕, 그 다음에 저 위쪽에, 어, 강릉까지 연결되는 뭐 케이티엑스급 뭐 이렇게 그 열차들이 개통이 된다라고 하면 그 시작점이 부전역을 시-, 기자-, 기점으로 동해안 라인이 만들어지면서 많은 관광객들, 그동안 동해안 여행을 하기 어려웠던 그런 분들이 많이, 많은 수요로 막 찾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 종착점이 바로 부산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부산에서부터 부전 마산 경전철, 우리 비티엘이라고 하는데 그 열차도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이천이십 아마 사 년 정도 되면 개통을 하게 되면 이제 창원 마산 경남하고도 굉장히 가까워질 수밖에 없고, 어, 부울경이 아마 하나로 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부산에서부터 양산, 울산까지 연결되는 또, 어, 뭐 트램 이런 것도 만들어지게 되면 이제 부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부울경이 아마 메가 시티급 그런 광역시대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부산이 어찌 보면 굉장히 큰 프로젝트죠. 우리가 도시와 도시가 철도나 다리나 뭐 이렇게 도로로 연결되면 항상 큰 도시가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어, 경제학에서 보면 규모의 경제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케이티엑스가 경부선이 만들어지고 나서 서울에 집중이 되듯이 부울경도 이렇게 부울경 철도가 만들어지면 아마 부산이 굉장히 주목받고 집중될 가능성이 저는 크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프로젝트 네 번째는 여러분 지금 한참 개발 가능, 어, 개발하고 있는 에코델타시티. 에코델타시티는 아마 김해 신공항이 아마 예정되었던 그런 김해공항 그런 지역과 그런 지역도 지금 제이 에코델타시티라고 하는 또 개발이 또 얼마 전에 또 발표되면서 제일 에코델타시티, 제이 에코델타시티, 그 밑에, 어, 명지국제신도시, 그 다음에 오션시티까지 이제 서부산 시대에 아마 가덕도 신공항과 더불어 굉장한 발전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거기도 엄청나게 큰 대형, 대형 개발 호재가 그 주변에, 어, 지금 계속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삼월 삼십일일 날 또 오시리아 관광단지 롯데월드가 개통을 하면서 이제 우리 동부산에 아마 전국에서도 아마 제일 큰 규모의 이런 사계절 유럽형 테마파크가 이제 오픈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기존 그동안 수도권 용인이라든지 서울 쪽으로 이동했던 그런 수요들이 이제는 부산 동부, 동부산의 오시리아 쪽으로 이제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많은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어, 구경을 하고 체험하고 또 숙박을 하러 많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최근에 또 개통하기 전에 몇 번 가봤는데 실제 지금, 어, 입장을 하고 있고 그 우리 청룡열차라고 하죠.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청룡열차가 지금, 어, 다니고 있습니다. 타고 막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픈하기 전에. 그래서, 어, 그것만 보더라도 막 가슴이 막 찡하면서, 어, 상당히 또 부산이 많이 발전하고 있구나 이런 것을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문현금융혁신도시. 자, 문현금융혁신도시가 우리가 부산이 선박금융 중심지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어, 큰 우리 프로젝트로 진행이 되면서 어, 명, 저, 저, 문현금융혁신도시 일 단계, 이 단계, 이제 삼 단계까지 이제, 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문현금융혁신도시가 이렇게 완성이 되면 아마 큰 높은 건물, 육삼 빌딩처럼 그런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게 되면 좋은 직장들, 뭐 선박금융의 또 브랜드인 그런 분들이 또 이쪽에 또 입사를 하면서 많은 또 좋은 직장들, 일자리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특히 그 남구 쪽에, 어, 아파트 이런 쪽은 많은 수요가 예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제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산은 다른 대구와 좀 다르게 이런 큰 대형 프로젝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에 특히 호재로 계속, 어, 이야기가 오가면서 가격이, 어, 생각보다 부산이 좀 잘 떨어지지 않는, 또 개발 호재로 인해서 또 오히려 또 상승하고 있는 이런 지역들이 지금 이 시국에 나타나고 있다라고 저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부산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아시다시피, 어, 부산은 사실 제일 좀 안타까운 부분이 우리 젊은 친구들, 우리 젊은 자녀들이 직장을 참 좋은 데를 못 구해가지고 자꾸 예전에는 창원, 마산, 뭐 저 경남 쪽으로 많이 이동했는데 요즘은 또 사업이 많이 어려워가지고 서울 수도권에 거의 집중해서 경기도나 서울 쪽으로 이렇게 직장을 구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태어나서 부산에서 학교를 나오고 부산에서 결혼을 하고 또 삶의 터전을 만들어야 되는데 좋은 직장이 없으니까 계속 수도권이나 외국으로 빠져나가는 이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부산에 참 좋은 기업이 참, 어, 참 들어오면 좋을 거라 이렇게 판단하는데 참 그게 사실 생각보다 어렵다라고 보면 부산은 앞으로 이런 관광시대, 어, 방금 이런 큰 프로젝트가 많이 일어나면서 부산의 도시 경쟁력이 아마 높아질 수 있도록 이런 관광의 중심, 그리고, 어, 엑스포를 유치해가지고 부산이 앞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부산에 와서 이렇게 즐기고 생활하고 뭐 놀이동산도 가고 그 다음에 또 저 쇼핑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어, 병원 또 뭐 물리치료도 받고 또 한의학 관련된 이런 것도 치료도 받고 이런 분들이 아마 외국 관광객들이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끝나고 나면 많이 이제 찾아오면서, 어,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이런 관광지가 부산에서 앞으로 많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부산이 다른 도시와 좀 다른 그런 장점인 부분이 이런 천혜의 자연환경, 특히 바다를 끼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해수욕장인 해운대 해수욕장과 그 다음에 광안리, 광안대교가 멋지게 보이는 광안, 광안리 해수욕장, 이런 송도 해수욕장, 송정 해수욕장처럼 뭐 서울 수도권 사람들이 들으면 막 설레는 이런, 어, 바다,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는, 또 기장군 쪽에 또 멋진 이런 또 유스호스텔, 유스호스텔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천혜의 자연환경들을 가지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아마 다른 내륙 지방의 그런 도시와 비해서는 앞으로 부동산의 가치, 아파트의 가격도 저는, 어, 제이의 수도로서, 어, 가격이 저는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 그런 곳들, 호재가 많은 지역들이 계속 저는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부산이 앞으로 저는 나아가야 될 방향, 이런 것들은 아마 부산이 이제 지향해야 될 그런 관광의 도시, 그 다음에 누구나 한번 가보고 싶고, 또 한 달 살기, 또 뭐 일 년 살기, 육 개월 살기, 또 날씨도 따뜻하고요. 뭐 이런 도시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막 즐길 수 있는 그런 거리를 많이 만드는 게 저는 부산이 앞으로 살아가는, 또 젊은 친구들이 떠나지 않는, 살고 싶어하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제주도라고 하는 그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섬, 이 제주도가 우리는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 제주도의 우리 아파트 가격, 제가 저번에 유튜브 한번 올렸는데요. 서른네 평의 가격이, 어, 작년 하반기에 저 제주시 쪽에 연, 제주시 연동이라고 하는 도, 그 동이 있는데요. 거기에 지금 서른 평대 아파트가 십억이 넘어갔습니다. 약 한 오 년에서 어떤 건 한 십 년 사이에 거의 땅값이 열 배 이상 오른 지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파트 가격도 처음에는 한 이억 삼억 대부터 시작을 하다가 지금 제일 좋은 그런 지역, 연동은 이 편한 세상 이런 것들은 가격을 보니까 그 십억을 찍었습니다. 서른 평대 아파트가 십억 이상을 한다 이런 이야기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부동산을 투자를 하실 때 제주도에 투자를 하셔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앞으로 제, 제이의 제주도가 될 수 있는 지역, 제이의 관광 인프라가 많이 개발될 수 있는 지역, 저는 앞으로 부산이 그 역할을 대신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부산 앞으로 가덕도 신공항과 그 다음 저 내륙철도, 저 수도권부터 시작해서 김천에서부터 이제 쭉 내려와 가지고 고성, 통영, 그 다음에 거제도 케이티엑스가 이제 생기면 그게 이제 이천이십칠 년도 뭐 개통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예타 면제가 되면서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어, 국토부 확정 고시가 나면서 올해 초에 지금 굉장히 빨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여러분 이 거제도라는 이 도시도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섬입니다만은 지금 거제도의 아파트 가격을 보면 보통 좀 신규 새 아파트 기준으로 한 삼, 사억 하거든요. 물론 뭐, 어, 장, 재작년에 분양했던 좀 있으면 입주하는 유로 아일랜드라든지 이런, 어, 이 편한 세상 요거는 뭐 지금 한 육억까지도 갔지만 평균적으로 한 삼, 사억 한단 말입니다. 그럼 제주도의 십억짜리 아파트를 여러분 투자를 해야 될 것인지, 거제도의 삼, 사억 되는 아파트를 투자해야 될 것인지, 이 어떤 걸 여러분이 투자를 한다라고 보면 저는, 어, 거제도를 투자를 하는 것이 지금 현재로서는 미래 가치가 앞으로 더 개발 가능하고 앞으로 더 가격이 많이 상승할 수, 물론 거제, 그렇다고 해서 제주도가 상승하지 않는다라고 뭐 하-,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투자라고 하는 것은 허벌판에 아무것도 아직 진행되지 않은 이런 시기에 저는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허벌판일 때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고 앞으로 미래 가치가 뭐 어떻게 될지 이래 될지 저래 될지 모르고 막 이렇게 할 때 사실 투자가 제일 중요한 타이밍이거든요. 뭐 완벽하게 다 되었을 때 막 강남처럼 지금 강남을 투자해야 된다. 그것보다는 지금 개발 호재가 있고 앞으로 미래 가치가 더 큰 그런 지역, 제주도보다는 거제도가 저는 좋고, 거제도만큼 또 부산도 앞으로 이런, 어, 관광의 시대, 인구는 우리가 자꾸 줄어들고 있고 계속 줄어드는 이 시기에 앞으로 부동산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은 앞으로 관광도시인 부산, 또, 어, 케이티엑스가 만들어지는 거제, 이런 지역이 저는 앞으로 투자 유망 지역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대로박사티비에서는 부산 집값이 생각만큼 잘 떨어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인근 도시인 대구광역시와 한번 비교를 해서 어떤 점이 그런 점이 있는지를 제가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대로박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